이 책의 저자는 무려 700쌍을 결혼에 골인시킨 결혼정보업체의 젊은 사장 이웅진 씨입니다. 이 시대의 젊은 중매인인 그가 왜 이런 책을 내게 됐는지 궁금했습니다.
미혼 남녀, 결혼할 사람들을 위한 책일 수 있어요. 결혼 생활에 한번 실패하신 분들의 경험을 통해서 새로운 선택들이 후회 없는 선택이 되자. 이게 이제 주 목적이 있고요. 두 번째는 한번 결혼에 실패하신 분들이 좀 더 쉽게 재혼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썼습니다.
700쌍을 결혼에 골인시키기까지 그가 얼마나 많은 남녀를 만났을 것이며 또 결혼과 이혼에 대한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을지는 충분히 상상해 가실 겁니다. 이 책에는 무려 8년간에 걸쳐 그가 보고 느끼고 겪은 결혼과 이혼, 재혼에 관한 수없이 많은 이야기와 충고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떻게 자판기 문화라고 할까요? 그 원하는 이상형하고 자기한테 맞는 이상형은 분명히 틀립니다. 그렇지만 본인들이 원하는 이상형만 고집하죠. 예를 들면 뭐 여성들 최민수 스타일 뭐 다 대부분 그렇게 찾으시잖아요. 또 남성들 뭐 최시라, 최진실 스타일 원하는데 그런 형이 많지 않잖아요. 또 실제 그런 형이 만나더라도 그런 상대가 또 본인을 좋아하느냐 이거를 같이 생각해야 되는데 본인에 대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하지 않고 그냥 본인이 그냥 일방적으로 이런 이런 사람 만나야 되겠다라고 이제 미리 기준을 정한.
단돈 10,000원으로 시작한 결혼정보 사업, 결혼 중매 문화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바꿔놓기까지 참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 많은 쌍들을 맺어주면서 그가 겪은 재미난 이야기를 한 가지 들어볼까요?
성격이 참 중요하다고 보는 게 제가 초창기에 그 쌍둥이 형제 중가 우리 회원이 접수된 적이 있었어요. 근데 형이 좀 내성적이고 동생이 좀 활달한 스타일입니다. 이 두 사람은, 두 형제는 같은 학교 같은 일을 합니다. 같은 학교 뭐 여러 모든 걸 같이 생활하죠. 직업도 같습니다. 어떤 여성에게 이 남자를 이제 형을 소개시켜줬죠. 근데 이 여성이 하는 말이 다른 건 다 좋은데 성격이 너무 내성적이라 마음에 안 든다. 활달했으면 좋겠다.
어.
아, 그러면 대안이 있다. 같은 동생이 활달하다. 그래서 바꿔서 소개를 했는데 결혼을 했죠.
어. 와, 확실한 대안이었네요, 정말.
수많은 시행착오를 옆에서 보아온 그는 우리 사회의 올바른 결혼문화 정책을 진실로 꿈꾸고 있습니다. 그럼 그가 제안하는 사랑과 행복한 결혼은 어떤 걸까요?
그 손자병법에 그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습니다. 그 내 자신을 정확히 파악하고 나한테 어떤 사람이 맞을 것인지를 생각하고 그 만남을 가진다면 후회하지 않는 만남이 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사랑하는 사람 만나신 분, 결혼하신 분들에게는 그 사랑에는 의무가 따른다고 생각합니다. 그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많은 애정 표현을 해가지고 그 사랑이 유지될 수 있는 이런 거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대안들을 이 책에서 제시를 했습니다.
음.
아, 정말 사랑을 지켜나가기가 더 힘들다 이런 얘기 하는데요. 저분은 결혼하셨는지 그게 또 궁금해서요. 700쌍을 연결해 주셨다고.
결혼하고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런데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이 책은 재혼하는 분들, 이혼한 분들이 읽을 책은 아니구나. 바로 결혼을 앞둔 많은 미혼 여성들이 결혼하면 생길 수 있는 갖가지 유형들이 이런 것이 있다를 미리 지적해 주거든요.
네.
그래서 이 책의 부제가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딸들에게 이 책을 읽기 전엔 결혼하지 마라 라고 되어
예.
아.
있거든요. 정말 어려운데요. 이웅진 씨가 몇 가지 결혼에 대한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 남자의 신용카드를 평소 많이 살펴봐라.
왜요?
낭비벽이 심하든지 어느 곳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다는 얘기가 있고요.
아, 카드 막 긁고 다녔나?
일단 또 한번 싸워보고 결혼을 해라. 사람이 극한 상황에 다다랐을 때는 그 사람의 숨겨진 상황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 외 외모는 따지지 말되 가능하면 집안은 보고 가라.
외모 따지지 말래요? 그 집안을 보라는 환경을 보라는 얘기겠죠?
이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 자라오는 환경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고 가라는 여러 가지 제안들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결혼 어려운 문제입니다. 저도 요즘 출판평론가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일이 사람 만나는 일이거든요.
네.
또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사람 만나는 일이에요.
그래요.
그만큼 어렵습니다. 여러분 신중하게 결혼을 택하시고 또 행여 잘못 선택되더라도 다시 또 갈 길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하여튼 결혼에 대해서 한번 제3 숙고해볼 그런 책입니다.
그 말씀 듣고 보니까 결혼 적령기에 있는 여성 방송인이 꼭 한번 읽어봐야
예.
네.
될 책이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laughs> 네.
<laughs> 예.
저 꼭 읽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신간 소개도 좀 해주시죠.
네, 신간은 최근에 우리 박세리라든지 땅콩 김.